오백사 번 연속하는 두 홀수가 있다. 작은 수의 네 배에서 십을 뺀 값은 큰 수의 두 배 이상일 때 두 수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연속하는 두 홀수가 있는데 그 작은 수를 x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숫자는 x 더하기 이가 되겠죠. 그러면 작은 수의 네 배에서 그러면 사 엑스겠죠. 사 엑스 십을 뺀 값은 그럼 빼기 십이겠죠. 빼기 십. 음, 큰 수의 두 배 이상일 때 큰 수는 x 더하기 이입니다. 얘의 두 배 이상일 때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 식을 풀어주면 되겠죠. 우변을 전개를 하면은 이 엑스 더하기 사, 좌변은 사 엑스 빼기 십입니다. 이 엑스를 좌변으로 이항시키고 마이너스 십을 우변으로 이항시키면은 이 엑스 우변이 십사, 그래서 x는 칠 이상이 되겠죠. 두 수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x는 칠이 되겠죠. 그 다음 숫자는 구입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칠 더하기 구 해서 십육이 되겠죠. 오백오. 차가 사인 두 정수의 합이 팔보다 작다고 한다. 차가 사라고 했어요. 두 정수 중에서 작은 수를 x라고 했어요. 그러면 작은 수를 x라고 하면 큰 수는 x 더하기 사가 되겠습니다. 두 정수의 합이 십팔보다는 작다고 했어요. 그래서 x 더하기 x 더하기 사를 하면 십팔보다 작다. 작다니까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사, 얘가 십팔보다는 작습니다. 그러면 이 엑스는 십사보다 작겠죠. x는 칠보다 작습니다. 이 두 정수 중에서 작은 수를 x라고 할 때 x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가장 큰 거는 x는 육이겠죠. 오백육 번 연속하는 두 짝수가 있다. 작은 수의 세 배에서 육을 뺀 값은 연속하는 두 짝수가 있는데 작은 거를 x라고 할게요. 그 다음 거는 x 더하기 이가 될 겁니다. 작은 수의 세 배에서 육을 뺀 값, 삼 엑스 빼기 육이겠죠. 아, 큰 수의 두 배 이상일 때 큰 수 x 더하기 이죠. 이거의 두 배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식을 정리를 해볼게요. 삼 엑스 빼기 육, 우변이 이 엑스 더하기 사입니다. 이 엑스를 좌변 이항시키면은 x만 남겠죠. 우변에 십만 남겠죠. 이렇게 그러면 두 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아, 연속하는 두 짝수이기 때문에 x는 십이고 그 다음 숫자가 십이겠죠. 최소값은 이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오백칠 번 연속하는 세 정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수를 x라고 둘게요. 그 다음 수는 x 더하기 일이겠죠. 그러면 그 앞에 수는 x 빼기 일일 겁니다. 세 정수의 합은 그래서 삼 엑스가 되겠죠. 이 삼 엑스가 세 정수의 합이 천보다 크게 되도록, 천보다 크게 되도록 이라고 했어요. x는 삼분의 천보다는 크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가장 작은 세 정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x는 삼백삼십사가 되겠죠. 가운데 있는 숫자가. 그러면 그 다음 숫자는 삼백삼십오일 거고 그 앞에 있는 숫자는 삼백삼십삼이겠죠. 이때 가장 작은 세 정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삼백삼십삼이랑 삼백삼십사랑 삼백삼십오가 되겠습니다. 오백팔 번 어, 현재 형의 예금액은 삼만 원, 동생의 예금액은 만 원이라고 합니다. 어, 앞으로 매월 형은 삼천 원, 동생은 이천 원씩 예금한다면 형의 예금액이 동생의 예금액의 두 배보다 적어지는 것은 몇 개월 후부터인가? 몇 개월인지를 X라고 두는 겁니다. 몇 개월인지를 X라고 두면 현재 형은 삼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매달 삼천 원씩 예금을 할 거예요. 동생은 현재 만 원이 있어요. 그리고 매월 이천 원씩 저금을 할 거예요. 어, 동생의 예금액의 두 배보다 형의 예금액이 적어지는 것이 몇 개월 후인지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배를 해줘야 되겠죠. 이게 동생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이제 이 식을 정리를 하면 좌변은 삼만 더하기 삼천 엑스, 우변은 이만 더하기 사천 엑스겠죠. 그러면 삼천 엑스 이항시켜서 날려버리면은 천 엑스, 삼만에서 이만 빼면은 만, 우변이 천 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십 초갑니다. 그래서 십일 개월 후가 되겠죠. 삼 번입니다. 오백구 번 현재 하늘이는 십이만 원이 예금이 되어 있어요. 다음 달부터는 매월 팔천 원씩 예금을 한대요. 몇 개월 후부터 하늘이의 예금액이 삼만 원보다 많아지는지를 구하시오. 자, 현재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그리고 매달 팔천 원씩 예금을 할 거예요. 얘가 삼십만 원보다 많아지는 것은 몇 개월 후인가? 이 몇 개월 얘를 X라고 둔 거죠. 그래서 좌변은 팔천 엑스가 남을 거고 우변은 십팔만이 남겠죠. 그래서 X는 팔분의 십팔이죠. 그래서 이십이 점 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개월 후부터 많아지는 겁니다. 이십삼 개월 후부터. 오백십 번 현재 지유와 태호의 통장 잔액은 삼만 오천 원, 만 원입니다. 다음 달부터 지유는 매달 사천 원, 태호는 매달 삼천 원씩 예금을 한다고 할 때 지유의 예금액이 태호의 예금액의 두 배보다 적어지는 것은 몇 개월 후부터인가? 어, 이 몇 개월 후부터를 이제 X라고 둘게요. X. 현재는 지유가 삼만 오천 원, 그리고 매달 사천 원씩 예금을 할 거예요. 그리고 태호는 현재 만 원, 그리고 매달 삼천 원씩 예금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유의 예금액이 태호의 예금액보다 태호의 예금액의 두 배보다 작아지는 것은 몇 개월 후인지 구하는 겁니다. 우변을 정리를 해볼게요. 이만, 그래서 육천 엑스, 이만 육천 엑스, 이만 더하기 육천 엑스. 어, 좌변에는 삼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을 빼면은 만 오천 원이 남겠죠. 우변은 육천 엑스에서 사천 엑스를 빼면은 이천 엑스만 남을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십오보다 크게 되겠죠. 그래서 팔 개월 후가 되겠습니다. 오백십일 번 윤모는 지난달 수학시험에서 구십육 점, 이번 달 수학시험에서 팔십팔 점을 받았습니다. 다음 달 수학시험에서 몇 점 이상을 받아야지 평균이 구십이 점 이상이 되는지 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난달에는 구십육 점, 그리고 이번 달에는 팔십팔 점, 그리고 다음 달에는 몇 점 받아야 되는지 구해야 되는데 평균이, 평균 나누기 삼을 하면 되겠죠.
평균이 구십이 점 이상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좌변은 백팔십사 더하기 x가 될 거고 우변은 구십이 곱하기 삼이 되겠죠. 그래서 우변이 이백칠십육입니다. x는 그래서 이백칠십육에서 백팔십사를 빼야 되겠죠. 구십이 점이죠. 최소 구십이 점은 맞아야 됩니다. 평균이 구십이 점 이상이 되려면 구십이 점을 맞아야 되겠습니다. 오백십이 번 경수는 세 번의 수학 시험에서 각각 이렇게 점수를 받았대요. 네 번에 걸친 수학 시험의 평균이 팔십사 점 이상이 되려면은 네 번째 몇 점을 받아야 되냐? 첫 번째 시험에 팔십, 두 번째는 칠십육, 세 번째는 팔십육, 네 번째를 구해야 되는데 평균이 팔십사 점 이상이 돼야 된대요. 그래서 나누기 사를 해야 되겠죠. 팔십사. 어, 좌변은 이백사십이 더하기 x가 될 거고 우변은 팔십사 곱하기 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삼백삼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x는 삼백삼십육에서 이백사십이를 빼야 되겠네요. 그래서 구십사 점이죠. 그래서 최소 구십사 점을 맞아야 되는 겁니다. 어, 어떤 반의 남학생 열다섯 명의 평균 키가 백칠십이고 여학생은 백육십이라고 합니다. 여학생이 몇 명인지 구해야 되는데 전체 평균 키가 백육십오래요. 그래서 여학생의 학생 수를 x라고 할게요. 그래서 열다섯 명의 평균 키가 백칠십이어서 남학생들의 키의 총합이 십오 곱하기 백칠십이 될 거고 여학생은 백육십 곱하기 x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이반 학생 총 학생 수로 나눠야지 평균이 나오겠죠. 그래서 십오 더하기 x로 나눌 겁니다. 나누면은 평균이 백육십오 이상이 된대요. 그때 그 x를 구하는 겁니다. 양변에 십오 더하기 x를 곱하겠습니다. 이거 약분 되겠죠. 그래서 우변을 전개를 하면은 백육십오 곱하기 십오 더하기 백육십오 엑스가 될 겁니다. 얘를 좌변 이항시키고 얘를 우변으로 이항시키면은 백칠십 곱하기 십오 빼기 백육십오 곱하기 십오, 우변은 백육십오 엑스 빼기 백육십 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우변은 오 엑스만 남을 거고 좌변은 칠십오가 남겠죠. 그래서 양변을 오로 나누겠습니다. 좌변이 십오, 우변이 x 이렇게 남겠죠. 그래서 x는 최대 십오 명입니다. 오백십사 번 정민은 오 회에 걸친 수학시험에서 사 회까지의 평균이 팔십사 점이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사 회까지 총점이 사 곱하기 팔십사 점이 되겠죠. 오 회에 몇 점을 받아야지 평균이 팔십육 점 이상이 되는지 구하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시험을 x라고 할게요. 나누기 총 시험을 다섯 번 봤으니까 오가 되겠죠. 얘가 팔십육 이상이 되면 되는 겁니다. 양변에 곱하기 오를 할게요. 그럼 좌변은 삼백삼십육이 될 거고 우변은 사백삼십이 되겠죠. 그래서 x는 사백삼십에서 삼백삼십육 점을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x는 최소 구십사 점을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십사 점 이상이 되겠습니다. 오백십오 번 한 개에 육백 원 하는 자두랑 한 개에 팔백 원 하는 참외를 함께 스무 개를 사려고 한다. 총 가격이 만 오천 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참외는 최대 몇 개까지 살 수가 있는가? 어, 참외 개수를 이제 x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자두의 개수는 합해서 스무 개이기 때문에 이십 빼기 x가 될 겁니다. 어, 자두 한 개는 육백 원이죠. 육백 원 곱하기 이십 빼기 x고 참외는 한 개에 팔백 원입니다. 그래서 팔백 곱하기 x가 될 겁니다. 총 가격이 만 오천 원이 이하가 되게, 이하가 되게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 좌변 정리하면은 만 이천 원 빼기 육백 엑스 더하기 팔백 엑스가 될 거고 우변은 만 오천 되겠죠. 양변에 이제 만 이천을 뺄 거예요. 만 이천을 빼주면은 삼천 원이 남겠죠. 이렇게. 그러면 좌변에는 이백 엑스가 남을 겁니다. 우변은 삼천 원이 남아있죠. 그래서 x는 최대 열다섯 개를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오백십육 번 한 권에 육백 원 하는 공책과 한 자루에 사백오십 원 하는 볼펜 두 자루를 구입하려고 한다. 볼펜은 이미 두 자루로 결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공책을 최대 몇 권까지 살 수 있는지 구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공책의 개수를 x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백 엑스 더하기 볼펜은 두 개 산 거죠. 그래서 구백 되겠고 전체 금액이 구천 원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한대요. 그래서 구천 원 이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좌변은 육백 엑스만 남고 우변은 팔천백 원 이렇게 되겠죠. 양변을 이제 육백으로 나눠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육십분의 팔십일입니다. 아, 나눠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분의 이십칠인 거죠. 이분의 이십칠이면은 십삼 점 오 이하가 되겠네요. 그래서 최대 열세 권까지 살 수 있는 겁니다. 오백십칠 번 어느 전시회의 일 인당 입장료가 어른은 삼천 원, 어린이는 천이백 원이라고 합니다. 어른과 어린이를 합해서 삼십 명이 오만 원 이하로 전시회를 관람하려면은 어른은 최대 몇 명까지 입장할 수 있는가? 어른을 X라고 할게요. 그러면 어린이는 합해서 삼십 명이기 때문에 어린이는 삼십 빼기 X가 될 겁니다. 어른은 삼천 원이죠. 그래서 삼천 엑스, 어린이는 천이백 원입니다. 천이백이라서 천이백 곱하기 삼십 빼기 X. 그래서 최대 이 합이 오만 원 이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좌변을 정리하면 삼천 엑스 더하기 삼만 육천 원 빼기 천이백 엑스, 우변이 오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좌변은 천팔백 엑스만 남고 얘를 이항시킬게요. 그래서 천, 그래서 만 사천이 남겠죠. 그래서 x는 십팔분의 백사십이 될 거예요. 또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구분의 칠십이겠죠. 그래서 칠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최대 일곱 명까지 어른들이 입장을 할 수가 있어요. 오백십팔 번 희망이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배와 사과를 합하여 스무 개를 사려고 한다. 배는 한 개당 천팔백 원, 사과는 천 원이고 배송료가 이천 원이 있대요. 이때 배송료를 포함한 총 가격이 삼만 이천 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은 배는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는가? 바로 빼버릴게요, 배송료를. 그러면 삼만 원 이하가 되게 만들면 되겠죠. 자, 배의 개수를 X라고 할게요. 사과는 이십 빼기 X가 되겠죠. 그러면은 배 한 개는 천팔백 원입니다. 천팔백 엑스. 사과는 천 원이죠. 이십 빼기 X. 얘가 삼만 원 이하가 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배송료 미리 뺐습니다. 그러면은 천팔백 엑스 더하기 이만 빼기 천 엑스. 우변은 삼만. 그래서 좌변은 팔백 엑스만 남고 우변은 많이 남겠죠. 그래서 X는 팔분의 백, 사분의 이십오, 아, 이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 얘가 십이 점 오니까 열두 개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백십구 번 대공원 주차장의 주차요금은 처음 십 분까지는 이천 원이고 십 분이 지나면 일 분당 오십 원이 추가된다고 한다. 그 이천 원이 이제 기본요금이겠죠. 주차요금이 오천 원을 넘지 않으려면은 최대 몇 분까지 주차를 할 수가 있는가? 어, 처음 이천 원이 기본요금이었어요. 이렇게 기본요금이고, 어, 십 분이 지나면은 일 분당 오십 원이에요. 그래서 십 분 넘었을 때니까 엑스 마이너스 십이라고 할게요. 십 분 넘었을 때부터니까 일 분당 주차요금이 오천 원을 넘지 않으려면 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등호가 들어가도 되겠죠. 좌변 정리하면은 이천 더하기 오십 엑스 빼기 오백, 우변이 오천, 좌변은 이제 오백 엑스, 얘를 정리를 할게요. 우변은 삼천오백, x는 칠십 분 이하 이렇게 되겠죠. 오백이십 번 어느 휴대폰 요금제는 문자 메시지 이백 개가 무료이고 이백 개가 무료, 이백 개를 넘으면 개당 이십 원의 요금이 부과된다고 했습니다. 문자 메시지 사용 요금이 칠천오백 원을 넘지 않게 하려면은 최대 몇 개까지 보낼 수 있는가? 이백 개가 무료예요. 그래서 이백 개 넘는 것부터 한 개당 이십 원인 거예요. 그러면 이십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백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얘가 칠천오백 원을 넘지 않게 하니까 여기 등호가 들어가야 되겠죠. 좌변을 정리하면은 이십 엑스 빼기 사천, 우변이 칠천오백이고 이십 엑스가 만 천오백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는 오백칠십오 개까지 보낼 수가 있겠죠. 최대 오백칠십오 개. 오백이십일 번 어느 미술관의 입장료가 네 명까지는 인당 천 원이고 네 명을 초과하면은 초과된 사람 한 명당 팔백 원이라고 합니다. 어, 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이 미술관을 관람하려고 할 때 최대 몇 명까지 입장을 할 수 있는가? 근데 네 명까지는 천 원이에요. 그래서 사천 원이 기본 요금처럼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네 명을 초과하면은 한 사람당 팔백 원이래요. 그래서 팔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면 되겠죠. 이 금액이 만 원 이하가 돼야 된대요. 그래서 이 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미술관 관람을 하려고 한대요. 최대 몇 명까지 입장할 수 있는지 이제 구해보면 되겠죠. 좌변을 정리하면 사천 더하기 팔백 엑스 마이너스 삼천이백 우변이 만 이렇게 되겠죠. 정리해보면 좌변 팔백 엑스 우변은 구천이백 원 이렇게 되겠죠. 그럼 x는 이분의 이십삼이니까 열한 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오백이십이 번 증명사진 여덟 장을 인화하는 데 드는 비용이 오천 원이고 여덟 장이 이제 기본 요금이 오천 원인 거예요. 어, 여덟 장을 넘으면은 한 장 추가할 때마다 삼백 원씩 추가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그때 한 장의 사진 가격이 사백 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은 이제 평균이 사백이란 말이죠. 평균이 사백 이하가 되게 만들어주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몇 장을 인화를 해야 되는지 구하시오. 그런 문제입니다. 그러면 일단 기본 요금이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이고 한 장당 삼백 원씩 추가 비용이 든대요. 삼백 곱하기. 근데 이제 여덟 장이 넘어야 되겠죠. x 빼기 팔 이렇게 되겠네요. 나누기 x를 해야지 평균 비용이 들겠죠. 평균 비용이 나오겠죠. 얘가 사백 이하입니다. 그리고 양변에 이제 x를 곱할게요. 이렇게 곱하고 좌변은 오천 더하기 삼백 엑스 마이너스 이천사백, 우변은 사백 엑스 이렇게 되겠죠. 삼백 엑스를 우변으로 이항을 시킵니다. 그래서 우변은 백 엑스가 남겠죠. 그러면 좌변은 이천육백 원이죠. 우변은 백 엑스. 그래서 스물여섯 장 이상을 인화를 해야지 평균이 사백 이하로 떨어질 겁니다. 오백이십삼 번 장미를 동네에서 사면 한 송이에 오백 원이래요. 근데 도매시장에 가면은 한 송이당 삼백 원이래요. 어, 도매시장에 다녀오려면은 왕복 교통비가 사천 원이 든대요. 그러면은 몇 송 이상을 살 때 도매시장 가는 게 더 유리한지 한번 구해보는 겁니다. 동네에서 살 때는 오백 원이죠. 한 개당 오백 원. 그러면 도매상에서 살 때는 교통비가 사천 원이고 거기에 삼천삼백 원씩 더 들겠죠. 한 송이마다. 그러면 몇 송 이상을 사는 게 도매시장이 가격이 더 유리한지니까 도매 가격이 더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을 풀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삼백 엑스에서, 어, 오백 엑스에서 삼백 엑스를 빼면은 이백 엑스일 거고 좌변이 사천이잖아요. 그래서 x가 이십 초과. 그래서 스물한 번째 송이부터 이득인 거예요. 오백이십사. 학교 앞 문구점에서는 볼펜 한 자루의 가격이 구백 원이래요. 근데 할인점은 칠백 원입니다. 할인점에 다녀오는데 왕복 교통비가 천팔백 원이 든대요. 위에 문제랑 똑같죠. 몇 자루 이상 사는 경우에 할인점이 더 이익인가? 그러면은 학교 앞을 학교 앞이라고 할게요. 그냥 앞이라고 할게요. 할인점은 그냥 할이라고 할게요. 앞에서는 구백 엑스가 돈이 들겠죠. 한 개당 구백 원이기 때문에 구백 엑스겠죠. 할인점은 교통비 천팔백 원에 칠백 원씩 들겠죠. 한 개당. 그래서 할인점이 더 작아야 돼요. 학교 앞보다는. 그래서 이항시키면은 이백 엑스 우변이 천팔백, X가 구 초가죠. 그래서 열 개 이상씩은 사야 되는 거예요. 오백이십오 번 어, 회원제로 운영하고 있는 어떤 인터넷 화장품 사이트에서는 주문 횟수에 따라 다음 표와 같이 배송료를 받고 있대요. 어, 회원이 아닌 경우에는 일 회 주문당 삼천오백 원이고 회원은 이제 회원비가 있고 연회비가 만 천오백 원이 있고 어, 일 회 주문 시 배송료가 좀 싸겠죠. 이렇게 일 년에 몇 회 이상 주문을 해야지 회원 가입하는 게 더 유리한지 구하는 거예요. 그럼 비회원인 경우에는 회당 삼천오백 원이죠. 총 비용이 뭐 삼천오백 엑스가 될 거예요. X번 주문하면. 어, 회원인 경우에는 만 천오백 원의 기본 요금이 있겠죠. 그리고 한 번당 천 원씩 들겠죠, 배송료가. 그래서 회원인 경우가 더 비용이 적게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을 정리를 하면 이천오백 엑스 우변이 만 천오백, X가 어, 이십오 분의 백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오 분의 이십삼, 그래서 사 점 얼마 얼마 될 거니까 그래도 최소 다섯 번은 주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백이십육 번 집 앞 마트에서 한 개에 팔백 원 하는 과자를 할인 매장에서는 이십 퍼센트 할인하여 판매하고 있다. 그래서 얼마냐? 팔백 곱하기 영 점 팔이니까 육백사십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할인 매장에 다녀오는 교통비가 천육백 원이에요. 그래서 집 앞 마트에서는 팔백 엑스만큼 비용이 들겠죠. 근데 할인 매장은 교통비 천육백 원에 육백사십 엑스가 들 거예요. 그래서 할인 매장이 더 싼 경우를 찾는 거죠. 그래서 이항시키면 백육십 엑스 우변이 천육백, X가 십 초가, 그래서 열한 개 이상은 사야 돼요.